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시바이누인데요. 대표적인 코인 세력이죠. 일론 머스크가 본인 트위터 계정 프로필을 시바이누로 교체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간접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를 포착할 수 있는 거죠. 머스크가 또 한 번의 도지코인의 수백 프로짜리 상승을 시바이누에게도 똑같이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 뉴스 기사 한번 보세요. 최근에 시바이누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는 고래 투자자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 고래 투자자들 누구겠습니까? 일론 머스크, 그리고 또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겠죠. 이렇게 시바이누가 하락을 하는 와중에 코인 세력들은 계속해서 그냥 바닥 구간에서 개미 투자자들 매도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니까요. 자, 그리고 이것도 좀 보세요. 시바이누 코인이 on-chain으로 폭풍 이동을 하면서 십조 개의 물량을 단독으로 고래 한 명이 매집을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다시 지금 시바이누 가격으로 십조 개를 물량 매집한다라고 하면 이게 원화로 한 삼천억 정도를 매수했다는 거거든요. 개인 단독으로 삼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운용할 수 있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일론 머스크겠죠. 그리고 일반적인 주식 투자와는 다르게 코인 투자에서는 이 on-chain을 통해서 기관 세력들이 자금이 움직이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on-chain으로 대량의 물량이 이동을 했다라는 건 기관 투자자 그리고 코인 세력들의 매수세가 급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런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이동을 바탕으로 올해 시바이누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시바이누 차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 하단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막대기, 이 막대기가 일반적인 거래량이 아니라 개미 투자자들이 매도한 물량을 블랙록이나 제이피모건 그리고 일론 머스크 같은 세력들이 받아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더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더 많은 개미들 매도 물량을 쓸어 담을수록 막대기의 길이도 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시바이누 이십사 년도에 보여줬던 이런 수백 프로짜리 상승은 절대로 일반적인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승 나오기 전에 보게 되시면 이때도 개미 투자자들이 매도한 물량을 기관들이 쓸어 담고 그 이후에 바로 수백 프로 상승 나왔고요. 이십사 년도 구월에도 보세요. 이때도 이전과는 다른 크기의 빨간색 막대기가 나오니까 계속해서 그냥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게 지금 보세요. 최근에 이십사 년도 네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빨간색 막대기가 또 한 번 나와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개미 투자자 매도 물량을 글로벌 기관 세력들이 또 바닥 구간에서 받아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러면 어떻게 된다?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은 확정이다. 그러니까 시바이누 물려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신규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지금이 매수 타이밍 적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